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출산육아교육협회 육아큐레이터 안자선입니다. 저는 GFAT 유전자 지문 적성검사를 통하여 타고난 성향과 기질을 찾아줌으로써 주도적인 삶의 경험을 서비스하는 관계개선 전문가입니다. 오늘은요, 환경의 영향을 받기보다는 자신의 주관에 따라 결정하기 좋아하는 이성 베이스의 그 세 번째 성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감성 베이스의 성향은요, 감정 표현이 타인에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성 베이스의 성향들은요, 어떤 생각을 하는지 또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질 않아요. 한마디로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인 거죠. 그런데요, 믿고 신뢰하는 어떤 특정인, 즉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 또는 나하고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는요, 이런 감정 표현이나 느낌을 잘 보여주긴 합니다. 그럼 이성 베이스의 자, 세 번째 성향 완벽주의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완벽주의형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그렇습니다. 이 성향 이름에 완벽이라는 단어와 흐트러짐이 없는 이미지가 떠오르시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자, 이 완벽주의 성향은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던 지도자형하고 비슷합니다. 완벽주의형은요, 지문 모양도 완전 동그라미입니다. 꽉 막힌 폐곡선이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완벽하고 깔끔하고 철두철미해서요, 굉장히 효율성 있게 일을 마무리를 잘합니다. 또한 전략도 뛰어나고 지도자로서 정확한 판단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완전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마무리는 늦어지는 경우가 종종 많이 보이기도 하지요. 남들이 봤을 때는 아주 괜찮아, 잘했어, 자, 이렇게 말을 해도요, 본인이 만족을 못합니다. 그래서 더 잘하려고 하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입니다. 싫은 소리 듣는 것도 안 좋아하고요, 남한테 부탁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혼자 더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성향입니다. 지도자형보다 더 꼼꼼하고 실제로 근데 완벽주의 성향은요, 본인이 또 완벽주의 성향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속을 들들들들 볶는다라고 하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부분이건 최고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개발도 하고 굉장히 목표지향적입니다.
자기 주장이 세서요. 자존심 또한 무척 셉니다. 그런 반면 남한테 싫은 소리도 듣기 싫고 부탁하는 것도 싫어한다고 했죠. 독립심이 아주 강해요. 결국 타인을 믿지 않는다는 이야기지요. 원리, 원칙, 근검 전략, 도덕적 책임감, 그리고 부지런합니다. 이 또한 남한테 싫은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성향에서 비롯된 성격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죠. 또 사람에 대한 통찰력이 있어요. 통찰력이 있어요. 힘든 일도 참고 극복하고 인내심, 그리고 자기 감정 조절도 참 잘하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실수하는 것은 인정하지 못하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비판 이런 부분에서는 관대하지 못한 것으로 보여지지요. 감정 표현도 자제하고 또 명확하고 규칙에 따라 행동하고요. 엄숙하고 이런 것을 좋아하는 성향입니다. 한마디로 냉정하고 있는 그대로 그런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한다라는 모습이지요. 자, 그럼 이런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엄마와 아이의 우리 대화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완벽주의형 엄마와 아이의 대화법은요. 자, 네 가지로 제가 정의를 내렸어요. 자, 첫 번째, 완벽주의형의 엄마도 감정 표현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내 아이를 위해서요, 감정 표현을 많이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엄마도 힘들지만 아이와 함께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이 자신의 감정이 어떤지 솔직하게 아이한테 말해보는 연습. 어렵다면 하루에 다섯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정도라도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걸 게임 같은 걸로 해본다면 더 좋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무슨 일이든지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시도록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완벽주의형은 사실 끝맺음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잘하려고 하고 지나치게 열심히 하고 또한 잘하려고 하는 그런 고집도 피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숨을 쉬고 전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완벽하고 무리 급하게 하는 성향이니까요. 천천히 할 수 있는, 숨을 조금 들이쉬고 내쉬고 할 수 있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엄마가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세 번째, 다른 사람을 잘 믿지 못하는 성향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지도자형에도 있지만요, 봉사활동, 단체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해주세요. 본인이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을 보면은 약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의 어떤 상황, 그런 상황들을 보고 접할 수 있도록 어, 기회를 주시면, 그래서 다른 사람을 또 도와주는 일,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엄마랑 같이 한다고 하면은 좀 더 많은 사람의 기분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엄마는 아이의 말에 공감 표현을 많이 해주세요. 이 또한 역시 지도자형의 엄마와 아이의 성향에 어, 같이 어, 있는 부분입니다. 공감을 많이 받아봐야 내가 또 공감을 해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기 주장이 강하지만 무슨 일이건 엄마가 공감을 해준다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일 수가 있는 법이거든요. 자, 우리 완벽주의형 엄마도 지도자형 엄마처럼 감정 표현, 공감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 아이를 위해서라면 한번 같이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도자형과 많이 겹치는 부분이 있지요. 그렇지만 완벽주의형은요, 어떤 분야에서든 완벽하고 최고, 최고, 최고가 되려는 자기 주장이 지도자형보다 셉니다. 자, 어릴 때 엄마에게 많은 공감을 받고 또한 소통을 한다면 냉철한 리더보다, 리더보다 차갑게 보이지만 따뜻한 리더가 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충분히 그렇게 키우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상대를 믿을 수 있는 아이, 그래서 내 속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아이로 충분히 키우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완벽주의형에 대한 이야기와 완벽주의형 엄마와 아이의 대화법에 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안녕히 계세요.